안녕하십니까? 2025년 8월 5일 화요일 인도네시아 헤드라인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무역 상대국 수출품의 최대 41%의 처벌적 관세를 부과하는 행정명령에 서명하면서 아시아 각국이 긴박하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이번 조치는 8월 7일로 발효 시한이 연장됐지만 이 기한 내 합의하지 못한 주요 수출국들은 대폭 인상된 관세를 적용받게 됩니다. 협상을 마무리하지 못한 시리아는 41%, 라오스와 미얀마는 40%, 인도는 25%의 관세가 책정됐으며 대만, 베트남, 방글라데시 등은 20% 수준을 적용받습니다. 반면 인도네시아는 예비 합의를 통해 19%로 낮춘 세율을 확보하였으며 커피, 코코아, 메란티 목재, 정제구리 등 일부 품목의 추가 면제도 협의 중입니다. 다만 8월 7일까지 최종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19% 세율이 즉시 발효될 전망입니다. 관세 여파는 이미 인도네시아 경제의 부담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2025년 6월 수출은 전년 대비 11.29% 증가해 234억 달러를 기록했지만 이는 관세 발효 전 선제적 선적에 따른 일시적 효과로 분석됩니다. 전문가들은 향후 수출 경쟁력 약화와 무역수지 악화를 우려하고 있으며 2분기 경제성장률도 4.8%로 최근 4년 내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무역 긴장으로 루피아화는 약세를 보이며 환율 변동성이 커졌고 투자자들은 금 등 안전자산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섬유, 전자 등 노동집약 산업과 중소기업은 비용 증가로 수익성이 위협받고 있으며 전체 수출이 약 2.8% 감소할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인도네시아 정부는 미국과의 협상 타결에 집중하는 동시에 국내 시장 개혁과 비관세 장벽 완화, 산업 다각화를 추진하며 외국인 투자 유치와 무역 구조 조정을 통해 충격 완화를 모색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최근 미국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전쟁이 과거 플라자 합의와 유사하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환율 대신 관세를 무기로 삼았을 뿐 미국이 유리한 조건을 일방적으로 강요하며 시장 개방, 대미 투자 확대, 미국 제품 구매를 요구한다는 점에서 본질은 같다는 지적입니다. 주요 협정에서도 10에서 20%의 관세 부과와 함께 미국의 이익을 극대화하는 조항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1985년 플라자 합의는 미국의 심화된 무역 적자 해소를 위해 체결된 역사적 환율 조정 협정입니다. 미국은 달러 가치를 인위적으로 절하하고 일본과 독일 등 주요국 통화를 절상시켜 수출 경쟁력을 낮추도록 압박했습니다. 그 결과 2년간 달러 가치는 50% 가까이 하락했고 일본은 엔화 강세와 저금리 정책으로 부동산 주식 거품이 형성됐다가 붕괴하며 장기 불황에 빠졌습니다. 이는 미국이 초강대국 지위를 앞세워 상대국의 희생을 요구한 대표적 사례로 평가됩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도 이와 비슷한 구조를 보입니다. 지난해 10월부터 올해 6월까지 미국의 관세 수입은 1,133억 달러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으며 연말에는 3천억 달러를 넘어설 전망입니다. 교역 상대국의 시장 개방과 대미 투자 확대를 조건으로 관세를 조정하는 방식은 무역 적자 축소와 고용 창출에 기여하고 있지만 상대국의 경제적 부담을 가중시키는 일방적 정책이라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관세 전쟁이 단기적으로 미국 경제에 긍정적 효과를 주더라도 플라자 합의 이후 일본이 겪었던 장기 불황 사례처럼 글로벌 불균형과 새로운 위기를 초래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국제 무역 질서가 다시 한번 미국 중심으로 재편될지 아니면 새로운 갈등 국면으로 전환될지가 주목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제조업 경기가 소폭 개선됐지만 여전히 위축 국면에서 벗어나지 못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S&P 글로벌이 발표한 7월 제조업 구매관리자 지수는 49.2로 6월 46.9에서 올랐으나 4개월 연속 기준선인 50을 밑돌았습니다. 생산과 신규 주문 감소세는 완화됐지만 미국 관세 우려와 수요 둔화로 기업 심리는 여전히 위축된 상태입니다. 조사에 따르면 7월 신규 수출 주문이 다시 줄었고 고용과 원자재 구매도 감소했습니다. 기업들은 생산 축소로 기존 재고를 소진하며 원자재 구매를 최소화했으며 이는 4개월 연속 이어진 하락세입니다. 또한 이스라엘 이란 갈등에 따른 해상물류 지연으로 납품 기간이 길어졌고 원자재 가격 상승과 환율 변동으로 비용 압박도 심화됐습니다. 이로 인해 7월 원가 인플레이션은 4개월 만에 최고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제조업체들의 향후 경기 전망도 악화됐습니다. 미국 관세 부담과 소비 둔화 우려로 기업들의 1년 후 경기 기대치는 구매관리자지수 조사 역사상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다만 이번 조사는 미국과의 상호관세 협상 타결 이전에 진행돼 이후 체결된 무역 프레임워크 합의의 영향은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이번 합의로 인도네시아는 미국산 제품 99%에 대한 관세를 철폐하고 미국은 인도네시아산 제품 관세를 32%에서 19%로 낮추기로 했습니다. 한편 산업부가 발표한 7월 기업 경기 지수는 52.89로 전월 대비 1.05포인트 상승했습니다. 신규 주문과 재고, 생산이 모두 증가한 영향이며 특히 외국 및 국내 시장 수요가 늘어난 점이 긍정적으로 작용했습니다. 그러나 산업부는 생산이 여전히 수축 국면에 있어 기업들이 글로벌 불확실성 속에서 조심스러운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며 회복세의 불안정성을 지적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의 빈곤율이 하락세를 보이고 있지만 자카르타 등 도시 지역에서는 생활비 상승과 잇따른 해고로 체감 빈곤이 심화되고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2025년 3월 기준 전국 빈곤율은 8.47%로 지난해 9월보다 0.1%포인트 낮아졌으며 빈곤 인구는 2,385만 명으로 전년 대비 137만 명 감소했습니다. 그러나 같은 기간 자카르타의 도시 빈곤 인구는 44만 9,070명에서 46만 4,870명으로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정부가 정한 빈곤선은 1인당 월 85만 2,768루피아로 4에서 5인 가구 기준 약 420만 루피아 수준입니다. 그러나 자카르타의 평균 가계 지출은 월 1,400만 루피아에 달해 공식 빈곤선과 실제 생활비 사이에 큰 격차가 존재합니다. 이로 인해 통계상 빈곤층으로 분류되지 않더라도 생활고를 겪는 가구가 적지 않으며 이들은 사회복지 통합 데이터에 포함되지 못해 정부 지원을 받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전문가들은 정부 빈곤선이 현실을 제대로 반영하지 못해 숨은 빈곤층이 발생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자카르타 경제법 연구센터 소장은 중산층조차 해고와 임금 삭감으로 빈곤 위험에 노출돼 있으며 공식 통계에 잡히지 않는 취약계층이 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개혁경제센터 소장도 도시 경제활동이 무역과 제조업에 집중돼 있어 압박이 커지고 있으며 농업 등 지방 전략 산업 육성을 통해 도시로의 인구 유입을 완화할 필요가 있다고 조언했습니다. 한편 올해 상반기 자카르타에서만 2,820건의 해고가 발생해 도시 노동시장의 취약성이 드러났습니다. 전문가들은 빈곤선 재정의와 함께 도시 농촌 간 균형 발전 정책을 병행해야 한다고 강조하며 공식 지표 개선과 별개로 서민 체감 경제 회복을 위한 정책적 지원이 시급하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정부가 누산타라 신수도 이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국가행정관료개혁부는 15개 정부 부처 공무원 이전을 준비 중이며 이는 중앙정부 이전 전략의 일환으로 조만간 시행될 예정입니다. 현재까지 신수도청 소속 직원 1,170명과 보건부 산하 병원 직원 109명이 공무원 전용 아파트에 입주해 근무 중이며 중앙은행과 국가정보국, 공공사업부 등 주요 기관들도 이전 절차를 시작했습니다. 신수도 2단계 개발 사업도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1단계 사업이 완료 단계에 접어들면서 입법 사법 기능이 들어설 중심구역 개발을 위한 예산 확보가 마무리됐으며 오는 2025년 8월 초 공사 입찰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정부는 이 과정을 통해 수도 이전의 실질적 기반을 마련한다는 계획입니다. 기브란 라카부밍 라카 부통령은 신수도 내 부통령 집무실 완공 시점에 맞춰 현지에서 집무를 시작할 준비가 돼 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집무실 공정률은 약 49%로 부통령 관저와 경호부대 숙소 등 주요 시설이 동시에 건설되고 있습니다. 기브란 부통령은 어디서든 근무할 준비가 돼 있다며 대통령의 최종 지시를 기다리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국회 측에서는 수도 이전의 법적 근거 마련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국회 부의장은 대통령령을 통해 수도 이전을 공식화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하며 부처의 점진적 이전과 행정수도 기능 강화를 서둘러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일각에서는 프라보워 대통령이 자신의 핵심 공약 이행에 집중하면서 신수도 프로젝트의 우선순위가 낮아졌다는 우려도 제기됩니다. 그러나 공무원 이전과 기반시설 건설이 꾸준히 이어지면서 누산타라는 점차 실질적 행정수도로서의 면모를 갖춰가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영화 SORE가 개봉 20일 만에 200만 관객을 돌파하며 흥행 돌풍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7월 10일 전국 개봉 후 온라인 플랫폼으로도 공개되며 SNS에서 사랑과 결혼을 주제로 한 열띤 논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영화는 2017년 동명 TV 미니시리즈를 리메이크한 작품으로 여주인공이 시간여행을 통해 과거 남편의 생활 습관을 건강하게 바꾸려는 이야기입니다. 관객들은 이 영화의 독특한 설정과 감정선을 이해하기 위해 여러 번 관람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제작사 체리타 필름은 200만 명이 넘는 관객이 SORE를 선택해주셨다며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영화는 IMDb에서 8.7점이라는 높은 평점을 기록하며 흥행과 평단 양쪽에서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로맨스와 SF 요소를 결합한 독창적 스토리가 인도네시아 영화계에서 보기 드문 시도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한 평론가는 여주인공 캐릭터가 영화의 핵심이며 많은 관객이 공감하는 지점이라고 설명했습니다. SNS에서는 영화 속 대사를 패러디한 밈과 팬아트가 퍼지며 열기를 더하고 있습니다. 다만 비판적 시각도 존재합니다. 일부 평론은 여주인공의 캐릭터가 남편 중심의 헌신적 아내로만 묘사돼 여성 캐릭터의 성장이 부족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전통적 성역할을 강화했다는 논란에도 불구하고 이 같은 비판조차 영화의 인기를 높이는 요소로 작용하며 재관람 열풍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